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제가 기르고 있는 애플 수박입니다. 아직까지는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포기를 심어서 각 두 줄기씩 해서 총 4줄기가 자라고 있는데 지금 긴 건 대략 2m 정도 자라서 올라가 있고요. 짧은 거는 그보다 한 20cm 정도 모자라는 정도로 좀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도 첫 번째 열매, 두 번째 열매는 다 제거가 됐고요. 세 번째 열매에서 첫 수정이 된 것도 있고 두 번째 열매도 지금 출현을 해서 곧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지금 순조로운 진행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이렇게 이제 열매들이 수정이 되고 달리기 시작하면서 보이는 여러 가지 변화들을 좀 말씀드리고, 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재배하시는데 편리함을 드리고자 제 경험에서 제가 배운 어떤 관리 요령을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이런 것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길러보지 않은 사람들은 또 이거 모를 수도 있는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간과하지 마시고 잘 들어두셨다가 여러분들 재배에 활용하시면 수확이라든지 재배라든지 하는 거에 도움받으실 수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저는 이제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이 열매는 수정이 돼서 수정이 됐다라는 신호를 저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그 수정이 됐다라는 신호라는 게 뭐냐면, 애플 수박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꽃이 하늘을 보고 있다가 수정이 되고 나면 아래로 늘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수정이 됐다라는 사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게 아, 수정이 된 날짜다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애플 수박은 보통 35일 정도를 재배를 해야 해요. 그래야 경험적으로 봤을 때 맛이 가장 좋고 또 잘 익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그 재배 기간인 것 같아요. 40일이 되니까 안에가 오히려 좀 과숙이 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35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쯤이 되면 장마 시기가 겹치죠. 그래서 오래 놔두면 또 좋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30일에서 35일 정도 이렇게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애플 수박의 이제 수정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인공수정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해드린 적이 있는데, 또 역시 오늘도 잠깐만 얘기해 드릴게요. 인공수정을 위해서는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에 해주셔야 되고, 아무리 늦어도 9시 이전에는 끝내주시는 게 좋은데, 그나마 기온이 너무 높은 때는 9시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8시 이전까지는 인공수정 작업을 끝내주시는 게 좋고, 또 수정을 시키실 때 그 암술이 다치지 않도록 꽃가루를 골고루 잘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어떤 암술에는 묻고 어떤 암술에는 안 묻고 하면 이게 불완전 수정이 돼서 열매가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수정이 안 되니까요, 골고루 묻혀주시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히 수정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수정이 되고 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35일을 길러서 열매를 수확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인공수정을 했다면 날짜를 정확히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요, 열매들이 이제 막 이 줄기 저 줄기에 막 달리다 보면 기억을 못 합니다. 심지어는 사진을 찍어 놨어요. 내가 그 날짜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데 나중에 그 사진이 어떤 열매 사진인지도 잘 구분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쉽게 기억하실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건 광고가 아니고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사용하는 물건들이에요. 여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수정 날짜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좋으라고 이런 식물 이름표입니다. 이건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분들 구입하시면 디자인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요. 검색을 아마 식물 이름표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걸 수 있는 고리형 이름표를 구입하셔서 여기에 수정 날짜를 적으시는 거예요. 근데 수정 날짜 적으실 때 이거 별거 아닌데요. 이거 수성 매직으로 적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유성 매직을 가지고 적으셔야 비가 와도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주의하실 건 열매 바로 옆에 걸어두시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열매가 작지만 나중에 열매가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러면 이 이름표가 옆에 있으면 잘못하면 상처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한 마디 위에 걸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여기 보면 6월 6일이라고 표시된 이름표가 첫 번째 열매 위에 걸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의 첫 번째, 올해 첫 번째 수정된 애플 수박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6월 6일 날 됐는지 6월 5일 날 됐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날짜가 6월 6일이기 때문에 적어 놓은 거고요. 대략 30일 이후, 그 다음에 35일 이내, 이때쯤 수확을 하시면 안전하게 잘 익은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애플 수박 보러 가시는 날은 이 두 가지 꼭 지참하시고 가셔서 이름표에 적어서 이렇게 기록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이제 줄기가 쭉쭉쭉쭉 자라 올라가면요, 제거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덩쿨손도 제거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손자줄기 나오는 거 계속 제거하셔야죠. 그렇게 이제 제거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 애플 수박이 어릴 때는 그냥 손톱으로 대충 이렇게 따면 따집니다. 어렵지 않게 잘라지고. 그런데 지금은 제법 줄기들이 억세요. 그래서 손자줄기 같은 것도 잘라내다가 잘못하면 껍질이 쭉 벗겨져 버린다거나, 아니면 덩쿨손 제거한다고 하다가 이 줄기가 뚝 부러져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찔려서 잘 안 잘라지니까 힘을 주다가. 그리고 이제 이거 작업하시다가 줄기를 좀 이렇게 옮겨서 작업을 하려고 좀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면 덩쿨손이 옆에 있는 작물을 잡고 있거나 아니면 이 지주대를 잡고 있거나 해서 그게 잡고 있는 줄 모르고 줄기를 들다가 부러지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즉각 즉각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 제거를 할 때 저는 가급적 금속이 안 닿았으면 하지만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런 관리를 위해서 할 수 없이 가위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전지 가위를 꼭 지참하셔서 이 덩쿨손을 제거하실 때나 아니면 손자줄기를 제거하실 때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제가 경험적으로 보니까 큰 가위를 이용하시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주둥이 부분도 뾰족하고 좀 작은 이 전지가위가 필요해요. 그래야 잎과 열매 사이에 있는 그 손자줄기 같은 거 제거하실 때도 좀 정밀하게 제거하실 수가 있고요. 잎들 사이에서 좀 정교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가위 쓰지 마시고 또 다음에 손 이용하지 마세요. 이제 잘 안 잘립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잘 안 잘려서 줄기 부러지는 일 생깁니다. 그러니까 꼭 이런 좀 작고 아담한 그리고 끝이 뾰족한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딱딱딱딱 잘라내는 그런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필요한 물건이 이런 예리한 전지가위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덩쿨손을 다 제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덩쿨손이 이런 지주대를 붙잡고 있거나 다른 줄기를 붙잡고 있어서 줄기가 부러져 본 적이 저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덩쿨손을 제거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덩쿨손이 뭐 양분을 흡수해서 뺏어가기 때문이다, 이거는 둘째 문제예요. 일단 이 식물을 안전하게 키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안전이란 차원에서 덩쿨을 제거하라는 건데, 덩쿨손을 제거하면 이 줄기가 바람이나 이런 거에 무차별적으로 흔들려요. 그래서 뭔가 대책을 마련하셔야 됩니다. 그 대책이 뭐냐면 이런 오이 집게를 이용해서 줄기를 고정시키는 거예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지주대 재배를 하지 않고 바닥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다른 방법을 써서라도 고정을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바람이 세게 불거나 하면 막 이게 뒤집히고 이리저리 움직여요. 그러다가 잘못하면 부러지기도 하고 잎도 꺾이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이런 지금 지주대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좀 가지런히 올라가야 서로 겹치거나 하면서 햇빛도 안 가리고요. 좀 용이한 재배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오이 집게라든지 호박 집게를 이용하시는데 언뜻 보면 빨래 집게 같죠? 그래서 빨래 집게로 하시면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 안 됩니다. 구조가 좀 다릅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파인 부분에 이 줄을 일단 고정시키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 부분이 줄기를 넣어서 통과시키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빨래 집게는 이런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빨래 집게로는 안 되고 오이 집게라든지 호박 집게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뭐 오이를 기르신다든지 호박을 기르신다든지 하면 쓰일 수 있는 물건들이니까 몇 개 구입해 놓으시면 쓸모가 있을 겁니다. 이런 사소한 팁이지만 아까 그런 이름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수확 날짜를 잊지 않고 수정 날짜를 정확히 기억해서 정확한 날짜에 수확하시는 그런 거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이런 오이 집게 같은 경우에는 줄기를 안전하게 유인해서 재배하는데 좀 편리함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아까 그런 전지가위나 매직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그만큼 이 애플 수박을 좀 더 편리하게 재배하기 위한, 그리고 안전하게 재배하기 위한 그런 도구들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분명히 도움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열매들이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장마도 시작됩니다. 더더욱이 이런 좀 안전한 재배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잘 관리하셔서 목표하신 대로 열매 잘 수확하셔서 풍성하게 드실 수 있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